드론의 새로운 혁신 S 팔백팔십 PRO MAX. 혹시 고화질 영상이 필요했지만 기존 드론의 해상도에 실망하셨나요? 원거리 비행 시 조종이 까다로우셨나요? S 팔백팔십 PRO MAX 드론은 그런 걱정을 한방에 날려버립니다. 팔 케이 카메라와 삼 축 짐벌을 장착해 누구나 전문가 수준의 고화질 촬영이 가능합니다. 비디오와 이미지를 생생하게 담아낼 수 있습니다. 또한 최대 이십 킬로미터의 원격 제어 거리와 오십 분의 비행시간으로 안정적인 원거리 비행을 보장합니다. 터치스크린 리모컨으로 실시간 데이터를 확인하고 손쉽게 조작할 수 있죠. 이제 야외 탐험과 비행의 즐거움을 만끽하세요. S 팔백팔십 Pro Max로 새로운 드론 세상을 경험해보세요. 하늘을 담아내는 전문가의 초이스입니다. 프로페셔널 항공 촬영을 희망하는 고객분들께서는 종종 한계에 부딪히곤 하셨죠. 장거리 비행이 필요한 순간에 기존 드론은 비행 거리의 한계 때문에 원하는 장면을 놓치기 일쑤였습니다. 밤에는 촬영 품질이 떨어져서 중요한 순간을 놓치는 경우도 많았죠. Potensic ATOM 투 카메라 드론은 바로 이런 문제들을 말끔히 해결해드립니다. 최대 십 킬로미터 비행 가능으로 더 다채로운 앵글을 선사합니다. 포케이 비디오 및 에이트케이 사진 촬영 기능 덕분에 언제든 고화질의 매력적인 이미지를 담아낼 수 있으니까요. 특히 에이아이 야간 수직 촬영 기능은 어두운 환경에서도 밝고 선명한 촬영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삼 축 짐벌 덕분에 비행 중에도 안정적인 영상이 보장되며 이백사십구 그램 미만의 경량 설계로 휴대성도 최고입니다. Potensic ATOM 투와 함께라면 이제 하늘도 예술 작품입니다. 미래형 비행의 신세계로 당신의 영상 세계를 완전히 업그레이드합니다. 고화질 영상 촬영을 꿈꿀 때마다 드론의 한계나 추가 장비 비용 때문에 고민하셨나요? 혹시나 예기치 못한 충돌 사고로 곤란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이제 그런 걱정은 끝입니다. 여러분의 모든 불편함을 저희가 선보이는 혁신적인 제품 이천이십오 윙 육 드론으로 해결해드립니다. 이 드론은 고성능 에이트케이 카메라와 삼 축 짐벌 덕분에 놀라운 안정성과 고화질 영상을 자랑합니다. 레이저 기반 장애물 회피 기술로 사전 감지하여 안전한 비행을 보장하며 브러시리스 모터로 뛰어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터치 디스플레이 리모컨과 파이브지 와이파이 에프피브이 기능으로 실시간 제어까지 손쉽게 가능하죠. 이제는 번거로운 추가 장비 없이도 완벽하고 안정적인 항공 촬영이 가능합니다. 이천이십오 윙 육 드론과 함께 탁월한 항공 촬영 여행을 시작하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